네, 안녕하세요. 돈 되는 청약정보 핵심만 찍어서 알려주는 채널 청약 1분 프리뷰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식 청약 정보는 노을입니다. 이름이 상당히 예쁜 회사죠. 자, 해당 종목에 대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공모주에 대한 청약 추천 지수는 비추천입니다. 근데 그 이유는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이 50대 1도 안 될 정도로 매우 저조할 뿐 아니라 공모가가 공모가 희망 밴드의 하단보다 더 낮게 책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청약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청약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관사는 총 두 곳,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삼성증권이 있고요. 청약 수수료는 모두 2,000원입니다. 공모가가 10,000원이기 때문에 균등 배정을 노리기 위해 필요한 최종 금액은 100,000원입니다. 해당 종목은 특이하게 최소 청약 단위가 20주이기 때문에 100,000원이 필요합니다. 자, 공모 청약일은 2월 21일, 22일 양일간 진행이 되고요. 배정받는 물량만큼의 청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24일에 환불이 되겠습니다. 또한 해당 주식 상장일은 3월 3일이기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청약 정보의 핵심만 알려주는 채널 청약 1분 프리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